괜찮니?
나 배고파.
커피 시키자는데 언니가?
그럴까?
커피를 시키자고? 나쁘지 않아. 제발. 쟤는 툭툭 건드릴라 그러고. 언니. 담비야 왜 못 먹어?
못 먹어본 게.
담비 이거 먹어봐. 너 일로 와봐. 너 저리 비켜봐.
반디예요.
반디. 이거 이렇게 잘 안. 아니다. 먹어봐. 코에 붙었다 야. 너 잠깐만 기다려. 나 먹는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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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너 때문에 지금 안심하고 먹지를 못하잖아.
일로 와봐. 일로 와보자.
아니.
제가 지금 알아. 어, 들어가는데?
들어갈 수 있어, 들어갈 수 있어.
여기 너네 집 아니라고, 보리야.
너 어떡하냐? 아니야, 좀 있으면 친해질 거야. 아, 보리.
아, 봤어?
귀여워.
봤어? 귀여워, 보리. 이거 약간 싸움 못하는 애가.
어, 뭐야, 뭘.
그죠?
와봐, 와봐 이러는 거 같지 않아? 들어와, 들어와.
어떻게 보리가 친하게 지내자는데.
표정. 어디 갔어? 어디 갔어? 어디 갔어?
보리야. 아이고.
호화.
땜빵 보여줘.
기다려. 보리 기다려.
보리 땜빵 생겼어.
신기하다.
언니 미안해. 언니가 간식 이거밖에 안 갖고 왔어.
아니, 있어, 있어. 너 침착해봐.
이게 뭔데?
진짜 여름인데?
그 방석 클럽에서 파는 그 동물 쿠션 있잖아. 애들
그냥 쿠션?
이제 자자.
빵빵.
한 살이야 이제?
10개월에 11개월.
아, 이게 10개월이래.
돌아가셨는지 몰라도 아버지가 돌아가셔서 오셨다고.
너랑 10살 차이네, 10살.
그 사는
미안.
안 할게.
아, 아까 보리 찍을 걸 먹는 거.
우리 엄마하고
에코랜드 거 치약 좋아.
에코랜드?
근데 그 남녀는 돌아가면서 많잖아.
얘 양치 잘해?
얘 하기 싫어하는데 그거 좋아.
진짜 애기 키우는 엄마들.
그거 좋아. <laughs> 에코랜드.
나 근데 그 너 언니 먹어봤어?
치약 맛있어.
솔직히 카페 가입했지.
아니야, 향이 너무 좋아. 어?
카페 가입했지.
어, 나 석사동 반디맘이야.
맘카페.
<laughs>
나 그 동물광장에서 받은 치약이 아직 남아가지고.
그거 맛이 없지 않아? 향 이상하지 않아?
그거 몰라.
오래된 거야.
약간 좀 비린내 나.
감기
타프 모양.
좀 친해졌네, 둘이.
이제 어디로 가?
쭉 가. 직진.
근데 혹시 그 살려고 하는데 혹시 거기 포장되나요? 아, 예.
헤이 카카오. 조용한 노래 틀어줘.
조용한 음악 틀어줄게요.